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이로치 발견했습니다. 자, 꼬지모 한번 노려보시면 이로치 꼬지모 드디어 발견. 이로치 꼬지모 한번 잡아보도록. 볼 튕겨내지 마세요. 이로치 꼬지모. 아, 볼 튕겨내지 말라니까. 이렇게 이번에 얌전하네. 이로치 꼬지모 바로 잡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. 아니 왜 나와? 도망치지 마, 도망치지 마, 도망치지 마. 알겠어. 황금사자 말 줄게. 제발 도망치지 마라. 한 번, 두 번, 세 번 잡았다. 드디어 이로치 꼬지모 잡았습니다. 자, 얘가 일반 꼬지모고요. 그리고 얘가 바로 이로치 꼬지모입니다. 최대 강화는 이천이라서 좀 쓸만하지 않는데, 아, 근데 이번에 꼬지모에서 이로치 잡은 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, 제가 저번에 이미 꼬지모를 이 영상에서 잡았었거든요. 그것도 별 두 개. 너 별 몇 개냐? 헉, 너도 별 두 개네. 이렇게 별 두 개 꼬지모 이형제가 완성되었다고 합니다.